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케이비스타뱅킹이 고객의 이용 편의를 위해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전면 개편했습니다. 이번 개편은 지난 유월과 팔월 두 차례의 개편에 이은 최종 개편으로 고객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어려운 금융 서비스를 사용자의 입장에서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앞선 두 번의 개편에선 로그인하지 않고 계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계좌뷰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계좌조회와 이체 서비스를 심플하게 통합했습니다. 이번 최종 개편에서는 고객이 원하는 업무의 키워드만 떠올리면 쉽게 메뉴를 찾을 수 있도록 서비스를 구성했습니다. 또한 로그인만 하면 추가 인증 없이 오 초 이내에 이체를 완료할 수 있는 빠른 이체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전달하는 정보의 우선순위를 감안해 핵심 정보를 전달하고 어려운 금융용어를 쉽게 풀고 부가 설명도 제공해 사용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화면을 구성했습니다. 한편 인터넷 뱅킹도 조회 서비스를 개선하고 이체 메뉴를 통합하는 등 보다 편리한 이용이 가능하도록 전면 개편됐습니다. 금융권 최초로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해 뱅킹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스타샷 서비스가 시행됩니다. 스타샷 서비스는 스타뱅킹에서 카메라 촬영만으로 공과금 납부와 계좌이체 거래를 할 수 있는 카메라 기반 금융 서비스입니다. 어제부터 시행된 일 단계 서비스에는 지로용지 촬영을 통한 생활요금 납부 서비스와 부가가치세 용지 촬영을 통한 납부 서비스, 계좌번호 또는 큐알코드 촬영을 통한 이체 서비스, 그리고 큐알코드 촬영을 통한 바로가기 거래가 포함됐습니다. 또한 십이월 중 실시되는 이 단계 서비스에서는 카드 로그인, 국세 지방세 납부, 통합공과금 납부, 비대면 재사고 거래 바로가기 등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스타샷은 케이비 스타뱅킹을 이용하는 십사 세 이상 개인 고객이 스타뱅킹 앱에서 스타샷 서비스 이용을 신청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의 부동산 금융 플랫폼인 케이비부동산 리브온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브랜드 론칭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그제 열린 행사에는 윤종규 회장과 허인 은행장 내정자를 비롯해 내외부 전문가, 케이비협력 우수 공인중개사와 협력업체 등 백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케이비부동산 리브온을 알리는 영상을 상영하고 핵심 콘텐츠를 알리는 피티와 시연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은행권 최초로 목소리 인증을 도입한 리브똑똑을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와 함께 체험 부스가 설치돼 케이비부동산 리브온과 리브똑똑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보는 기회도 마련됐습니다. 한편 지난 오월 새롭게 출시한 케이비부동산 리브온은 고객의 니즈에 맞는 최상의 부동산과 금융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하고 홍보에 어려움을 겪는 중개업소의 영업을 지원하는 상생 모델입니다. 십일월 일일이면 케이비국민은행이 창립 십육 주년을 맞습니다. 고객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 덕분에 오늘의 케이비가 있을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발전하는 케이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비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